다항식부터 좀 보자. 지금 선생님이 쓰는 식은 좀 다 외워야 돼. 이거 안 외우면 다항식 자체를 풀 수가 없거든. 일단 첫 번째, 뭐 이거는 중학교 때도 나왔어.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기억나나? A도 제곱되고 B도 제곱되고 C도 제곱되고, 그치? 그 다음에 AB, BC, CA가 다 두 개씩 있어. 두 배의 AB, BC, CA 뭐 이런 게 있었어요. 그치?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 보는 식인데 x 빼기 A, x 빼기 B, x 빼기 C 만약 이렇게 생겼다. 그럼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x, x, x에서 x 3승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x제곱 이렇게 생겼고, 그러니까 여기 3차식, 여기 2차식이잖아. 그치? 이번에 1차식이야. 그러면 A, B, B, C, C, A 이렇게 나와야 돼. A, B 더하기 B, C 더하기 C, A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C 곱해서 마이너스 A, B, C 이렇게 생겼다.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번갈아 나오고 차수는 3차, 2차, 1차 이렇게 나오고 A도 하나씩 점점 많아져. A, B, C도. 이해가죠? 외워야 돼요. 세 번째는 3승 공식. X 플러스 Y의 3승이다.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X가 3개 있어요. X 3승 이렇게 되고, 두 번째는 여기 X가 3차식이었잖아? 그럼 X가 이번에 2차식 돼야 돼요. Y가 여기 상수였잖아. 1 없었는데 여기 하나 나와야 돼. 3x제곱 Y 이렇게 생겼어. 그래서 여기는 이번에는 X는 하나 떨어지고 Y는 하나 커지고 이렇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는 Y만 3개 이렇게 생겼어. 이해가니? 어렵지 않죠? 3차, 2차, 1차 상수 X는 그렇고 상수 1차, 2차, 3차 Y는 이렇고. 알겠죠? 그러면 순서를 좀 바꿔서 써보자. X 3승 더하기 Y 3승 먼저 쓰고 얘네 둘을 3xy로 묶을 수 있어. 이렇게 묶으면 여기는 x 남고 여기는 y 남고 이렇게 생겼겠지, 그치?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. 그러면 x 플러스 y의 3승이고 이번에는 x 빼기 y의 3승. 비슷한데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것만 써주면 돼요. 알겠어요? 완전 똑같은데 x 3승 마이너스 3x제곱 y 이번엔 플러스지 3xy제곱 마이너스 y의 3승 이렇게 생겼다. 어렵지 않지? 여기 마찬가지로 순서를 얘네 먼저 쓰고 x 3승 마이너스 y 3승 얘네들은 마이너스 3xy 묶으면 x 빼기 y 이렇게 생겼어. 그렇게 어렵지 않지? 그 다음에 X 더하기 y에다가 x제곱 더하기 빼기 x제곱 빼기 xy 더하기 y제곱. 만약 이렇게 생겼다. 이제 전개하면 x 3승, 여기가 플러스잖아. 여기도 플러스야. 이렇게 생겼어. 알겠어요? 여기가 더하기면 여기가 빼기고, 그 다음 여기가 더하기면 여기 그대로 더하기. 알겠죠? 6번은 얘네 둘만 부호가 바뀌어. 그죠? 그럼 여기도 바뀌어요. X 빼기 y, x제곱 플러스 xy 더하기 y제곱. 그러면 여기가 빼기니까 여기도 빼기가 돼. 마이너스 y 3승. 이렇게 기억하면 된다. 알겠죠? 그리고 이게 좀 어려워. X 플러스 y 플러스 z에다가 이게 좀 길거든? 그래서 좀 많이 헷갈려. X제곱, y제곱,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이렇게 생겼어. 알겠어요? X, Y, Z 하나씩 있고 제곱 있고 두 개씩 곱한 거 이렇게 빼주면 돼. 이걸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곱하면 x 3승 될 거 아니야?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 x, y, z 이렇게 생겼어. 알겠어요? 좀 길죠? 좀 여러 번 써봐야 돼요, 외우려면. 마지막으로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. 이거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이런 거 똑같이 생겼지, 그치? 얘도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거 여기다 곱해. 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y제곱 이렇게 생겼다. 그럼 이거 합차잖아, 일종의. 요거는 이렇게 똑같이 있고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고, 그치? 그럼 요거 제곱한 다음에 xy 제곱 한번 빼면 돼. 그럼 계산하면 x4승 더하기 x제곱 y제곱 더하기 y4승 이렇게 생겼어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얘랑 얘만 있는 거 제곱했다고 치면 원래 2x제곱 y제곱인데 빼기 xy 제곱 때문에 하나만 남는 거야. 알겠죠? 여기까지 필기하고 외우세요. 시험 볼 거야. 좀 외우세요.